rtx5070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 에이수스 이천이십오 TUF 게이밍 A 십팔은 강력한 성능과 몰입감 넘치는 대화면이 결합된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 dot i o.
라이젠 칠 프로세서와 RTX 오천칠십 그래픽카드의 조합은 최신 고사양 게임도 풀옵션으로 부드럽게 즐기실 수 있으며 뛰어난 발열 제어와 조용한 팬 소음 덕분에 장시간 사용에도 쾌적함을 유지합니다. 십팔 인치 대화면과 백육십오 헤르츠 주사율, 돌비 애트모스 사운드로 몰입감이 뛰어나며 넉넉한 포트와 빠른 충전 기능도 큰 장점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무게는 다소 무거운 편이지만 데스크탑 대용으로 최적이며 사용자들은 기대 이상 성능에 매우 만족하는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 최고의 가성비와 성능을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선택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